한 사신이 찾아와 전하를 뵙고자 합니다.
들라 하라.
예, 들어오시지요.
그간 평안하셨사옵니까, 전하?
무슨 일이오?
전하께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아주 진귀한 동물이 있다 하여 데리고 나왔습니다.
진귀한 동물 가져오시오.
예.
아니, 이 동물이 사람의 말을 따라한단 말이오?
그렇다면 제가 말을 한번 걸어보겠사옵니다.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적군의 경비견이 옵니다.
아이, 저, 저 무시무시한 무시무시한 개를 어쩐단 말이오?
걱정 마십시오. 무시무시한 개라도 저에게는 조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사옵니다. 기다려. 기다려. 손 지저. 오랑캐다.
어, 어떻게 알았지?
아니,
아, 오랑캐.
이 녀석 정말 개같이 분장을 했고.
전하! 한 기생이 전하를 뵙고자 하옵니다.
전쟁통의 기생이 들라하라.
들어오너라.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 이름!
내 이름! 참 똑같은 소리.
전하, 가시는 길 위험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하옵니다.
걱정하지 마시오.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뭐, 뭐, 뭐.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아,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내 이름!
쳐라!
나오너라!
에이, 망신들.
드디어 너와 일대일 승부를 벌이게 되겠군.
잔말 말고 덤벼라.
가자!
이장군 조심하시오.
내 이름!
조심하시오, 이장군.
내 이름!
이장군 조심하시오.
네?
이게 무슨 소리야?
아, 그 오줌 싸개들이 소금을 얻으러 왔다고 합니다.
<laughs> 귀엽구나. 들라하라.
들라하라.
소금 주거라. 예. 그래 그래. 여기 여기. 그래.
아이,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어? 어. 내 이름!
감쪽같이 속았군.
이놈! 예!
이놈, 여기 쳐들어온 목적이 무엇이냐? 참나, 이놈. 이놈이 지금 너무 많이 쌌다, 이놈아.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조금 있으면 국경이 나올 것이야.
예, 전하. 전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국경을 접한 지역이라 사람을 닮은 무시무시한 괴물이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아니, 조심해서 갑시다.
예.
아니, 이, 이것이 무엇이냐?
그 말로만 듣던 무시무시한 킹콩입니다.
저걸 우와! 저걸 없애라!
예! 내놔!
우와!
이놈이야!
우와! 아! 어.
야, 너 먹은 거 체했지?
아니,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저걸 없애라!
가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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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부끄럽게.
어, 어.
아, 비키니.
야,
아유, 아유, 진짜 대체 나 빈정상에서 갈 뻔했네 지금.
아이, 가긴 어딜 가?
네!
내놔!
네 놈 오랑캐. 아무튼 짐이 몹시 기쁘. 더 기쁜 일 없겠소.
예, 전하. 제가 그럴 줄 알고 풍물패를 불렀사옵니다.
풍물패.
들어오너라!
전쟁에서 승리하니
덩덩 딩덩 덩
먹을 것이 많겠구나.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덩덩 떠덩 떠덩. 아야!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놔!
이놈! 여기 전하!
전하! 감수사의 주지 스님들께서 전하를 뵙고자 하옵니다.
주지 스님이 들라하라.
네! 이리 오시지요.
주지 스님께서 여긴 어인 일로 오셨습니까?
전하, 전하의 얼굴에 근심이 가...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놔!
이놈! 감쪽같이 속였구나.
속을 뻔했사옵니다.
이놈,
전하, 이것 소리성에는 아주 특이한 악기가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그게 무엇이요?
잘 보시지요. 바로 이 악기요입니다.
아니, 이게 무엇이요?
예, 그 거문고라는 악기요인데 소리가 아주 은은하고 좋사옵니다.
거문고라.
잘 보시지요.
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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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놔!
내놔! 이놈! 아니, 왜 나이의 울음소리냐?
전하, 얼마 전 윤대감의 여식이 아이를 낳았다고 하옵니다.
들라하라.
들라하라.
어, 울음소리가 장군감이요. <laughs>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귀여운 아이의 얼굴을 좀 봅시다.
예, 전하.
아이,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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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서 감쪽같이 속았군.
내놔!
에, 이놈. 여기에 잠입한 목적이 무엇이냐?
웃지 마라! 이놈이!
이제 어전 회의가 시작되니 안으로 드시지요.
그럽시다.
예, 이쪽으로.
예.
예.
아니, 이것이 무엇이오?
이거 무가 싸웁니다.
아니, 궁궐한 관리를 어찌 했길래 당장 뽑아버리시오.
예. 저, 으, 아우,
아우, 아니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어서 뽑아라, 이 무를 뽑아라!
아, 실한 무! 전하, 이곳에서 충성스러운 전사와 만나기로 했습니다.
전사, 아군인지 적군인지 어찌한단 말이야?
걱정 마십시오. 저희만의 암호가 있지 않사옵니까? 음. 권장군, 감자, 이렇게 다른 대답을 해야 하옵니다.
인삼. 좋소.
지금 시간이 됐사옵니다.
음. 아니, 아니, 저건 뭐란 말이야?
충성의 전사이옵니다. 제가 아군인지 적군인지 암호를 대보겠사옵니다.
그럽시다.
감자,
튀김,
돼지, 공깃밥, 오랑캐다.
갈비, 추가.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중전마마 납시오.
중전이 전쟁터에 웬일이오?
잘 모르겠어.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나 이놈!
제 이놈! 감쪽같이 속였군.
저도 속을 뻔했사옵니다.
진짜 중전인 줄 알았다 이놈. 음, 내 이놈.
급히 청나라에서 비둘기 서신이 도착했사옵니다.
비둘기 서신이라 가져오너라.
예.
아니, 이 비둘기는 꼭 돼지 같소.
아, 되둘기.
어? 전하, 제가 이 서신을 한번 읽어보겠사옵니다.
그러시오.
그거 팔십일 그거 그거
예. 아이,
뭐라고 하는 것이오?
모르겠사옵니다.
그거.
자, 이제 일 봤으니 날아가거라. 어이! 아니, 어이! 야, 너 뚱뚱해서 못 나르지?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이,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지도를 보며 적들이 없는 곳을 찾아 퇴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옵니다.
좋소이다.
예.
지도를 봅시다.
전하, 우리나라는 대륙을 향해 진격하는 용맹스러운 호랑이를 닮아 싸웁니다.
그렇군.
예.
아니, 우리나라가 진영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어? 간척사오.
아, 전하, 지도를 보며 제가 설명해드리겠사옵니다.
그럽시다.
바로 이곳이 우리 진영이옵니다. 예, 우리 진영에서 벗어나 이 강을 흘러 지나가면 북으로 계속 진격하다 보면 여기 평양성을 점령해야 합니다.
음.
평양성을 넘어 이 압록강 유역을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이놈!
하나, 이곳 여성 속에는 아주 특이한 동물들이 산다고 하옵니다.
특이한 동물.
예, 바로 이 동물이옵니다.
자, 어이, 어이, 이게 무엇이오?
예, 그 브라운이란 동물이온데.
브라우니?
예, 어휴, 그 사람의 말을 전혀 안 듣사옵니다.
음.
잘 보시지요. 브라우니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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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을 안 듣사옵니다.
오호, 신기하구려.
자, 브라우니 먹어! 먹어! 오랑캐다!
아니 어찌 알았지?
내이름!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며 축하 사절단이 왔다고 하옵니다.
이 전쟁 중에 축하사절단이 일단 들러하라, 들러하라!
그러게 말이옵니다.
당신은 누구시오?
제가 물어보겠사옵니다. 넌 누구냐? 여기 온 목적이 무엇이냐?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에이, 내려!
내 이름!